2025 윈도우즈 11 인텔 코어 i9 8950HK 셀러런 N5095 데스크탑 PC 포켓 컴퓨터 16GB DDR4 1TB 2TB SSD Wi-Fi 64K 휴대용 PC 게이머 239,000원, 32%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2025 윈도우즈 11인텔 코어 i9 8950HK 셀러런, N5095 데스크탑 PC 포켓 컴퓨터 16GB, DDR4 1TB 2TB SSD, Wi-Fi 64K, 휴대용 PC 게이머 239,000원 32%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2025 윈도우즈 11 인텔 코어 i9-8950HK 셀러런 N5095 데스크탑 PC 포켓 컴퓨터 16GB DDR4 1TB 2TB SSD 와이파이 6K 휴대용 PC 게이머, 239,000원, 32% 할인 중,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2025 윈도우즈 11 인텔 코어 i9 8950HK 셀러런, N5095 데스크탑 PC 포켓 컴퓨터 16GB, DDR4 1TB 2이트 SSD 와이파이 64K. 휴대용 PC 게이머, 239,000원, 32% 할인 중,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